와, 잘생긴 남캐 그리고 싶다. 맨날 애기 같은 남캐밖에 안 나옴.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지.
자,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오늘 과제를 못 해왔어요. 아, 그러면 A님 차례 될 때까지 해오셔도 돼요. 선생님, 저 자료를 못 구해왔어요. 이따 같이 보면서 얘기해봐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깜짝이야. 왜 거기서 나와? 이런 캐릭터를 그려줄 때 디자인과 디테일을 많이 신경 써야 하는데요. 지금 보면 옷이 전부 같은 색으로 통일돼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장갑이나 액세서리, 바지 같은 걸 어둡게 포인트로 잡아줘도 좋아요. 여기 옷에 있는 칼이 실에 부실하게 걸려있어. 움직이면 이 칼이 나를 찌르지 않을까? 자, 여기는 칼집 같은 걸 그려서 채워주면 돼요.
와, 모르는 부분을 팍팍 짚어주시네. 완전 시원하겠다. 와, 일러콜 미쳤어요.
헤헤, 감사합니다. 비님? 지금 그림을 보면 보정으로 어떻게 해서든 퀄리티를 무마하려 꼼수가 보이거든요. 전반적으로 빛이 통일도 안 됐고 여기 묘사 날렸고 그림자도 없고 이런 물체 같은 걸 그릴 때는 캐릭터만큼이나. 비님 못하시는 분도 아닌데 비님은 다른 데 말고 지금 이 방패를 해야 할 때예요. 히히히, 너무 어려워요.
에? 모르겠는디?
캐릭터 주변에 요소가 많다 보면 갈수록 힘이 빠지는 건 어쩔 수 없긴 해요. 그래도 내가 표현하고 싶은 느낌이 있다면 설득할 수 있도록 고민도 해보고 자긴 같은 마음으로 그려보면 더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 제가 잔소리가 많았죠? 그만할게요. 이미 다 아시잖아요. 아니, 여기 옆구리는 어디 갔어?
저는 기계 같은 거 그릴 때 재미없어가지고 얼른 날려 그리거든요.
왜지? 섹시하지 않나요? 메카닉이 얼마나 매력적인데. 마치 총 보고 섹시하다고 하는 저랑 같군요. 그렇지, 그렇지. 쌤, 궁금한 게 있는데요. 캐릭터는 콧구멍이 있어야 하나요? 저는 캐릭터에 콧구멍을 넣는 걸 선호하지만 그림체에 따라 달라요. 하지만 캐주얼로 할 경우에는 안 어울릴 수 있어서 다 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자기 만족으로 이렇게 그려놓고 아, 만족했다. 다 빼야지 하고 뺍니다.
너 이제 숨 쉬지 마.
맞아, 이제 숨 쉬지 마. <laughs> 러프더 포즈도 나쁘지 아니한데 다만 허리가 한 줌이야! 이렇게 라인이 잘록해지면 여성 인체에 가까워요.
전 여리여리한 남캐들 그리고 싶었는데.
그래도 이건 너무 여리여리하잖아.
예.
남캐를 그릴 때 허리 부분을 좀 두껍게 해줘야 남캐 매력을 살릴 수 있어요. 더 나아가서 골반도 어깨보단 좁아야겠죠?
쌤, 남캐 얼굴은 괜찮나요? 잘생긴 남캐 그리고 싶은데 얼굴이 매우 important 하거든요.
음, 원래 남캐는 여캐보다 얼굴이 길긴 한데 이건 너무 기니까 이거 조금 수정하자.
이거대로 그리면 된다 이거지? 나도 이제 잘생긴 남캐 그릴 수 있다.
그거 하기 전에 캐릭터 디자인부터 수정하자.
에? 액. 센쌤은 포토샵 위주로 수업을 하시지만 학생분은 무슨 프로그램을 쓰던 상관없어요. 각 그림체의 개성을 살려주시면서 피드백해주시는 게 좋았고 그림 배우기 딱 좋은 환경이었습니다. 근데 선생님 피드백이 과감해서 솔직히 좀 아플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칭찬만 받고 싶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비추해요. 하지만 그림 실력 팍팍 늘고 싶다면 진짜 딱이거든요. 선생님이 기본기가 엄청 탄탄하세요. 그리고 센쌤이 칭찬 아예 안 해주시는 건 또 아니에요. 그래서 칭찬받고 싶어가지고 아득바득 더 열심히 했습니다. 한 번씩 제가 못하겠다고 선생님한테 막 찡찡댔는데 센쌤은 꿋꿋하게 할 수 있다고 반복해주셔서 결국 해내게 됐습니다. 센쌤 감사합니다.